노르웨이 연어 광고 모델 홀란드 씨인데요. 오늘은 연어를 이용해서 파인다이닝식 연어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어 필렛에 소금 간을 해서 오 분간 꺼내놓는 동안 애호박을 사 등분한 다음 가운데 씨앗 부분들 날려줍니다. 고든 램지 셰프님도 첫 미슐랭 쓰리 스타를 받았던 해에 사용했던 기법인데 생선 필렛 위로 얇게 슬라이스한 야채를 올려서 생선 비늘 모양을 만들어주는 기법입니다. 올리브유와 오렌지 zest, 약간의 생강을 넣어 한번 잘 섞어줍니다. 애호박 위로 골고루 붓을 이용해 발라줍니다. 종이 호일로 조심히 덮어서 잠깐 옆으로 빼놓고 팬에 오렌지즙과 샴페인, 올리브유 살짝 넣어 애호박이 아래로 가게 하여 팬에 넣어줍니다. 연어는 따뜻하게 데워준다는 느낌으로 체온보다 살짝 더 뜨거운 온도에서 붓으로 전체적으로 발라가면서 약 오 분 정도 익혀줍니다. 남은 오렌지즙은 시럽 농도가 되도록 졸여준 다음 버터 넣어 녹여주면 소스 완성이고요. 영양부추도 있으시다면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릇에 올리실 때는 연어를 조심히 뒤집어 종이 호일 떼어내면 와, 솔직히 그럴싸하죠? 위로 오렌지 소스 뿌려 마무리해주면 파인다이닝식 연어 레시피 완성입니다. 생선 익힘은 딱 요정도가 베스트고요. 아내가 연어 진짜 싫어하는데 이 레시피만큼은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파인다이닝식 연어 레시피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